어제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만 펼쳐주시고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뒤로 넘겨주시면 어제예요. 반대로 검지를 손바닥이 바깥으로 해서 앞으로 하면 내일이에요. 다시요. 어제, 처럼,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주시면 돼요. 탁탁. 기억할 수 있겠니? 기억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귀 쪽에서 손을 이렇게 펼치시고요. 손을 내리시면서 주먹을 쥐어주시면 기억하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생각을 꼭 갖고 있겠다는 뜻에서 기억하다 이런 뜻입니다. 기억하다, 기억할 수, 뭐뭐 할 수, 가능성을 나타내는 수어는요, 손바닥 펼치셔서 입 앞에 댔다가 앞으로 나오시면 뭐뭐 할 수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억할 수 있겠니? 있다 수어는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펼쳐주셔서 코 쪽으로 와주시면 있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있겠니? 질문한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요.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펼쳐주시면 질문하는 수어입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기억할 수 있겠니? 지난 날들의 수많은 꿈들을, 지난 날, 일단 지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과거를 나타내는 수어를 쓰시면 되는데요. 과거, 예전 이런 뜻의 수어는요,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넘겨주시면 예전에, 과거를 나타내는 수어가 됩니다. 반대로 손바닥을 앞으로, 앞으로 나가시면 미래, 나중에 이런 뜻의 수어가 되고요. 지난 날들의, 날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니은처럼 만들어주셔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날, 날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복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복수는 똑같이 엄지랑 검지랑 사용해 주셔서 중간에서 흔들면서 바깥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여러 가지, 뭐뭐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엄지랑 새끼손가락만 펼쳐주시면 사람 수어예요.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는요, 엄지, 검지를 움직이시면 돼요. 날들, 수많은 꿈들을, 수많은, 많다 이 수어는요, 엄지부터 차례대로 새끼손가락까지 접어주시면 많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수많은 꿈들을, 꿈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 약간 오므려 주셔서 약간만 왼쪽 얼굴에서 오른쪽 위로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돼요. 꿈, 꿈들을 똑같이 복수를 사용하시면 돼요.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지난 날들의 수많은 꿈들을. 너무나 행복했던, 너무 이런 뜻의 수어는요. 오른손 니은처럼 만들어주셔서 왼쪽 가슴에서 오른쪽 가슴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너무, 아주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너무 행복했던, 행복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목 쪽에서 손을 이렇게 펴주셔서 아래로 내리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행복, 행복했던, 과거를 나타내는 수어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왼손 세워주시고 오른손 구부리셔서 그대로 손끝을 왼손바닥에 붙여주시면 끝이란 뜻도 되고 마지막이란 뜻도 되지만 과거를 나타내는 수어도 됩니다. 행복했던, 행복했던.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너무나 행복했다. 그리워하고 있니, 그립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으시고요. 손을 흔들면서 앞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그리워하다 혹은 사모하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리워하는 중, 뭐뭐 하는 중, 지금 그리워하고 있니 이런 뜻으로 한문의 가운데 중자를 본따서 만든 수어인데요. 왼손 약간 오므려 주시고 뒤에 오른손 세우셔서 그 뒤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뭐뭐 하는 중이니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래서 그리워하고 있니 질문. 다시 해드릴게요. 그리워하고 있니. 오래전 오늘 우리의 사랑이. 오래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만 붙이시고요. 붙였다가 한 손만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오래 전. 아까 과거 수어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예전, 오래 전, 오늘. 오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등이 위로 보이게 양손을 똑같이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아래로. 오늘. 오래 전, 오늘. 우리의 사랑이. 우리는 너하고 나 단 둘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당신과 나, 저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사랑 수어는요. 왼손 주먹 쥐시고 오른손 피셔서 그 위를 짜듬어 주시면 돼요. 다시 해드릴게요. 오래전, 오늘, 우리의 사랑이.
너무나 포근했던, 너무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너무나 포근했던, 포근하다는요, 따뜻하다 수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따뜻하다 혹은 봄이라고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양손을 이렇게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이 상태로 두셨다가 그대로 위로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따뜻하다, 포근하다, 봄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포근했던 과거수어. 다시 해드릴게요. 너무나 포근했던. 그 겨울 눈부신 하늘을. 그 겨울은 예전에 그 겨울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수어를 사용했습니다. 예전 겨울. 그 겨울, 이렇게 오도를 떨듯이 표현해 주시면 돼요. 겨울 혹은 춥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 겨울 눈부신 하늘을, 눈부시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 이렇게 세워주시고 오른손 그대로 치면서 오른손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올라가시면 눈부시다, 화려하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눈부신 하늘을, 하늘 수어는요. 오른손 피셔서 볼을 한번 스쳐 내려가 주세요. 내리시고 그 다음에 밝다 해주시면 하늘 수어예요. 눈부신 하늘을. 그 겨울 눈부신 하늘을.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하얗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이를 가리키시면 하얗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하얀 눈이. 눈은요. 하얗다와 그리고 내리다 두 뜻이 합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앞에 하얗다가 중복이 되죠. 네, 그래서 하얗다는 한 번만 표현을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하얀 눈이 내리다, 이렇게 눈이 내리는 것처럼 손을 털면서 살포시 내려주시면 돼요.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소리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귀를 가리키시면 돼요. 소리, 소리 없이, 없다 수어는요. 검지하고 중지만 펴주셔서 턱에 사선으로 대어주시면 돼요. 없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소리 없이 내려. 그래서 눈이 내리는 거기 때문에 눈이 내리듯이 이렇게 다시 한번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내 마음. 일단 나를 가리키시면 되고요. 나를 이렇게 가슴에 대주시면 됩니다. 내 마음도, 마음 수어는요. 왼손등 밖에 보이게 이렇게 세워주시고 오른손 검지로 왼손등 한번, 왼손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마음 수어예요. 내 마음도, 마음도, 디귿, 오. 제가 지화를 따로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디귿, 오, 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하얗다 수어 아까 말씀드렸죠. 하얗게 물들어가고, 물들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등 위에 오른손 엄지를 이렇게 대시고요. 그대로 손을 포개서 붙여주시면 물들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물들다, 물들어가고. 다시 해드릴게요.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너는 지금 어디서 무슨 생각에? 너는, 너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펼쳐주시면 당신, 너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너는 지금. 지금 수어는요. 지화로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읒이에요. 지읒인데요. 양손 지읒처럼 만들어주셔서 손등이 위로 보이게 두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손을 잘 펼치시면 오늘, 지읒을 만들어주셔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지금. 너는 지금 어디서, 어디. 너는 지금 어디에서. 어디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는요. 손을 약간 오므려 주셔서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하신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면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어디 어디에서 이런 뜻의 수어예요. 어디에서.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 아니면 무엇 이런 뜻도 됩니다. 무슨 생각에, 여기서도 무엇 검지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무슨 생각에. 생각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으시면서 생각하듯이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너는 지금 어디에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 생각이 잠겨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생각 중인 건지 묻는 거죠. 그래서 아까 가운데 중자 이 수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잠겨 있는 건지, 이건지 저건지, 뭐뭐든지 이런 뜻의 수어는요. 검지 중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다른 손 검지로 이렇게 한 손씩 터치해 주시면 돼요. 뭐뭐든지.
뭐뭐인 건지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나는 궁금해. 나는 나를 가리키시면 되고요. 궁금해는 중지하고 엄지만 이렇게 동그랗게 붙여주시면 턱 밑에 드시면 오직, 다만 이런 뜻의 수어인데요. 이 상태에서 이 검지를 턱 밑에 대는 게 아니라 코 옆에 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지하고 엄지를 이렇게 튕겨주시면 궁금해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궁금하다. 저는 약간 이렇게 고개를 좀 흔들어 줬는데 궁금한 듯한 표정을 지으시면서 궁금해. 잠겨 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쌓이다, 눈이 쌓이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주먹을 이렇게 쥐시고요. 한 손씩 포개면서 올라가 주시면 눈이 쌓이는 모습을 표현한 수어가 됩니다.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하얀 눈 아까 했고요. 눈을 보며, 보다 수어는요. 엄지검지 동그랗게 붙여주셔서 눈앞에서 앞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보며, 계속 본다는 의미로 계속 뭔가를 하고 있다, 계속 보며 이런 뜻으로 엄지검지를 고리를 만들어 주셔서 오른쪽 위에서 왼쪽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뭔가 계속 한다는 의미입니다. 쌓여가는 하얀 눈을 계속 본다는 그런 뜻이에요. 다시 해드릴게요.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누군가, 누구 이런 뜻의 수어는요. 손 약간 오므려 주셔서 이 부위를 볼에 대고 이렇게 스쳐주시면 돼요. 누구, 누군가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여기서 함께 수어를 같이 넣어야 되겠죠. 누군가와 함께. 함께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검지만 이렇게 펴주시고요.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나란히 두시고요. 밖으로 나갔다가 돌려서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함께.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행복하다 수어 아까 말씀드렸죠. 행복해, 행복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행복해하고 있다면 여기서도 뭐뭐 하는 중이다 수어를 해주시면 돼요. 행복해하고 있다면, 뭐뭐라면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등 바깥이 보이게 이렇게 두시고요. 오른손 엄지검지 붙이셔서 그대로 왼손등 위에 붙이시면 뭐뭐라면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누군가와 행복해 하고 있다면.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너란 뜻의 수어 아까 말씀드렸죠. 너, 너에 대한, 뭐뭐에 대한 이런 뜻의 수어는요. 검지끼리 서로 이렇게 닿게 해주시면 돼요. 위아래로. 너에 대한 아쉬움도, 아쉬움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요. 오른손 주먹을 주세요. 그리고 손등 이 부위를 이 왼손바닥에 이렇게 앞으로 오면서 내 쪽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아쉬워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제가 노래 커버에서는 이 뼈를 쳤어요. 이렇게 <laughs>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가 이상하지 했는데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치고 있더라고요. 뭐가 좀 어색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었겠어요. 수어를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손등을 이렇게 치시면서 내 쪽으로 당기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아쉬워, 뭔가 아쉽다, 안타깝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요. 아쉬움도, 아쉬움도, 여기서 또 디귿 오, 미움까지도 미워, 밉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 엄지만 펼쳐주시고 오른손 검지하고 엄지를 약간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이렇게 미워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앞으로 가셨다가 엄지검지를 이렇게 접으시면서 당겨주시면 미워, 미워하는 거예요. 미움까지도. 다시 해드릴게요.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버릴 수 있을 텐데, 버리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버리시는 거예요. 한 손만 하시면 잃어버리는 거예요. 잃어버리다. 양손 다시면 버리다. 버릴 수, 뭐뭐 할 수, 아까 말씀드렸죠? 가능성 수와 버릴 수 있을 텐데 추측한다는 그런 의미의 수어는요. 검지중지를 약간 오므려 주셔서 이렇게 아마 그럴 거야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버릴 수 있을 텐데. 잊을 수가 있겠니? 잊다 수어는요. 기억하다 수어에서 그대로 손을 펼쳐주시면 생각했던 게 날아가는 거예요. 놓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잊어버린다는 그런 뜻의 수어입니다. 잊을 수가 뭐뭐 할 수가 있겠니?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까는 기억하다, 기억할 수, 지금은 잊을 수가 있겠니?
다시 해드릴게요. 잊을 수가 있겠니? 내게 주었던 해맑은 웃음을. 일단 나를 가리키시면 되고요. 누구누구에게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나한테 이렇게 가르쳐주시면 돼요. 나를 가리키시면 나에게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내게 주었던. 일단 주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이렇게 내가 상대방을 주는 건데 이거는 상대가 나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받다 수어를 해주셔야 돼요. 내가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내게 주었던 해맑은 웃음을 해맑다. 해맑은 웃음을 해맑다. 밝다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눈앞에서 이렇게 밝다. 해맑은 웃음을. 여기서 웃음은요. 이거는 이제 깔깔거리면서 웃는 듯한 수어는 이렇게 턱을 탁탁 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웃음은 미소를 나타내는 그런 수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소를 나타내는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붙여주셔서 입 쪽에서 귀까지 이렇게 미소. 입이 귀에 걸리듯이 미소. 내게 주었던 해맑은 웃음을. 너무나 아름답다. 너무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나 아름답다. 아름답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볼 한번 찍어주시기만 하면 예쁘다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예쁘다. 여기서 손을 얼굴 전체로 반짝반짝하게 해주시면 아름답다. 예쁘고 반짝반짝하면 아름답다예요. 거기다가 과거 수어까지. 다시 해드릴게요. 너무나 아름답다. 희미해져 있겠지. 희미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펼쳐주셔서 얼굴 앞에서 이렇게 희미하다. 희미해져. 희미해져서 변하는 거기 때문에 변하다 수어까지 같이 해줬습니다. 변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손을 붙여주셨다가 뒤집으면서 이렇게 변하다. 희미해져 있겠지. 아마 추측 수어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희미해져 있겠지. 많은 시간이 지나간 후에는 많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많은 시간이, 시간. 여기서 시간은 손목시계를 차듯이 이렇게 왼손을 주먹 쥐시고 두시고요. 오른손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엄지를 손목에 대고 검지만 시계바늘 돌듯이 하시면 시간이에요. 많은 시간이 지나간 후에는, 여기서 지나가다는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세월이 흐르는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지나간 후에는, 뭐뭐 후에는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은 왼손등이 보이게 이렇게 두시고요. 오른손은 손바닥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대셨다가 천천히 오른손만 앞으로 가시면 돼요. 뭐뭐 후에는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간 후에는. 오늘도 어제처럼. 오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손등 위로 보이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오늘도 어제처럼. 어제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만 펼쳐주시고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뒤로 넘겨주시면 어제예요. 반대로 검지를 손바닥이 바깥으로 해서 앞으로 하면 내일이에요. 다시요. 어제처럼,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주시면 돼요. 탁탁. 다시 해드릴게요. 오늘도 어제처럼. 네, 마지막인데요. 또 다시 혼자만의 겨울. 여기서 또 다시는 한 단어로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약간 손을 주먹을 쥐시고 검지하고 중지만 펴주시면 또 혹은 다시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또 다시 혼자만의 겨울, 혼자 혹은 스스로 이런 뜻의 수어가 있는데요. 검지만 펴주시고요. 배꼽 쪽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혼자, 스스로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혼자만의, 뭐뭐만, 오직 이런 뜻의 수어는요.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중지하고 엄지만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검지를 턱 밑에 이렇게 대주세요. 앞으로 나가면서 챙겨주시면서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혼자만의 겨울. 다시 해드릴게요. 또다시 혼자만의 겨울. 수고하셨습니다.